안녕하세요, 김정훈입니다. 자, 벌써 파트 오의 두 번째 기술입니다. 저희가 그 파트 오에서 첫 번째 기술인 백 쪽으로 오는 커트성 찬스볼을 백핸드 드라이브로 완벽하게 득점으로 낼 수 있는 기술을 보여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좀 상위 부수에 가지 않는 이상 백 쪽에 오는 공을 백핸드 드라이브로 처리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포핸드, 코, 포핸드 코스의 이 커트성으로 오는 찬스볼, 그 볼을 포핸드 드라이브로 완벽하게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바로 그 파워 드라이브. 이 포핸드 드라이브는 백핸드 드라이브하고는 조금은 다르게 포핸드 드라이브는 어느 정도의 그 부수에 올라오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렇지만 포핸드로는 찬스볼, 커, 특히나 커트성으로, 커트성으로 오는 이 찬스볼은 많은 분들이 이 부담감으로 오는, 오는 거라 알고 있어요. 바로 그 이유가 완벽히 내가 드라이브를 잡지 못하고 그리고 이 스텝이라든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찬스볼이 공이 오니까 덤벼들다 보면 굉장히 많은 미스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레슨을 한번 해보면 특히나 오 부분들, 육 부분들 찬스볼은 확실해요. 공이 떠오니까. 그런데 이게 득점으로 연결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찬스볼이 아니죠. 그거는 나에게는 굉장히 불안한 볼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게 트라우마가 생겨서 공이 뜬, 떴는데도 불구하고 낮은 볼보다도 더 약하게 구사한다든지 아니면 커트로 리턴시키는 분들도 실제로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포핸드로 오는 커트성 드라이브를 완벽하게 스텝부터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보여드릴 기술을 조금만 더 집중해서 보신다면 앞으로는 찬스볼, 커트성으로 오는 찬스볼은 이 포핸드 드라이브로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제가 이제 구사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 그 전에 우선 제가 오늘 사용할 블레이드와 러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블레이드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안드로사의 어, 트레이버 Z 버전입니다. 트레이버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 Z라는 버전이고요. 그리고 러버는 요즘에 뭐 여러분들이 근데 이 오십 도 지금 제가 붙여있는 오늘 사용할 러버는 라잔터입니다. 라잔터 알 오십 도의 러버인데요. 지금, 어, 저희 회원분들 중에서도 실제로 쓰고 있는 분들 중에서는 굉장히 좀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러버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만약에 임팩트에 힘을 조금 더 실을 수 있다 하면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하지만 조금 초보자분이라든지 어, 아직 드라이브라든지 이런 스, 어, 스트로크를 치는 분들이라면 오십 도의 버전보다는 한 단계 밑에 버전들 아니면 그 밑에 이렇게 여러 가지 버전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그거를 어, 밑에 버전들을 사용하는 걸 추천을 하고요. 그 대신 내가 드라이브 전용이다, 나는 조금 더 내 스핀에 자신이 있다 하는 분들이라면 이 오십 도 꼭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굉장히 손맛이 좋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사운드와 손맛이 굉장히 좋은 그런 러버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꼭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먼저 어, 드라이브를 구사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자, 제가 먼저 이제 제가 구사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어, 굉장히 파워풀하고 솔직히 얘기해서 이 정도로 들어가면서 드라이브를 거는 거를 받기라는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볼을 주지 않는 게 더 최선이에요. 이 볼을 받는다라기보다는 이 볼을 주지 않게끔 하는 게 최선이다 할 만큼 확실하게 중심 이동까지 빵 시켜주면서 드라이브를 끝내주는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다 보니까 뭐의 문제점이 제일 많았냐면 위에도 물론 문제점이 많았지만 하체의 문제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의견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 그렇지만이 아니죠. 그렇지만 탁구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의견들도 많고 자기의 타법 그리고 자기의 스타일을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기술은 저는 이게 기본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합니다. 자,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제가 아까 구사할 때 보셨겠지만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솔직히 이 포핸드로 뜬 방법을 어떻게 구사하는 게 가장 좋냐 하는데 가장 문제점이 많이 나오는 거는 상체보다는 하체였습니다. 그리고 의견도 많고요. 뭐가 있냐면 대부분의 우리의 포핸드 드라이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중심이 이동하면서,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중심이 이동하면서 거는 방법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제가 이거를 계속 구사를 하다 보니까 이 커트볼, 커트성의 공을 확실하게 잡아주려면 오른발로 지탱하고 오른발로 피니시를 낳는 게, 마무리를 지어주는 게 조금 더 확실했습니다. 자, 어떤 느낌이냐? 오른발로 공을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살짝의 턴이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턴이 이루어지면서 공을 잡아주는 거죠. 이 방법이 가장 좋은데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 자, 어떻게 잡아주냐면 일단 첫 번째는 저희가 서비스를 놓고 중심을 잡으면 충분히 백쪽 사이드에 있습니다. 자, 그렇죠. 지금 서비스를 놓고 있으면 이쪽 백쪽 사이드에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공이 포핸드로 온다고 생각을 하면 이때 다리가 대각선, 아, 자, 대각선, 이 발바닥이 대각선으로, 발바닥이 대각선으로 이 허벅지로 공을 잡아주는 거예요. 자, 오른쪽 허벅지가 어떻게 공을 잡아주냐? 공이 날라오는 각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후드훅으로 다리가 왼쪽 다리까지 움직이는 경우는 좋지 않아요. 어떻게 잡아주냐면 오른발로 공을 잡는, 내가 공이 떨어지는 포인트에서 오른발로 공을 잡아주고 그 다음 여기서 턴을 할 건데, 뭐가 있냐면 공이 너무 멀어요. 내가 서비스가 여기 있는데 공이 저기까지 갔어. 그렇다고 해서 오른발을 최대한 여기까지 가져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기 끝까지 안 가더라도 공을 잡아놓고, 이제부터 중요해요. 여기에서 오른발이 오른발로 떨어지게, 중심이 오른발로 잡아서 여기에서 턴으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제자리 턴을 했어요, 제가. 지금 여기에서 공을 잡고 제자리에서 턴을 만드는 거예요. 잡고 턴! 이런 느낌이죠. 자, 여기에서 근데 공이 너무 멀어요. 그러면 이게 여기까지 처음에 공을 잡을 때 이렇게까지 가는 게 아니고 공을 잡아놓고 흔들어, 흐트러지지 않을 정도의 공을 잡아놓고 그 다음 턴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쏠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이 턴 스텝이 좋은 게 뭐냐 하면 공이 짧거나 조금 더 길거나 조금 더 멀거나 할 때 이 턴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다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자, 서비스를 놓고 준비 자세를 했는데 오른발로 잡는데 공이 짧아요. 그러면 턴이 그때는 제자리 턴이 아니고 여기서 들어가는 턴을 해주는 거죠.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까지 턴을 하지는 않습니다. 왼발은 박혀 있는 게 아니고 풀려주는 느낌 정도만 하고 제자리 턴, 제자리 턴으로 공의 위, 거리감을 잡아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에 의견이 많은 게 뭐냐면 오른발에서 왼발로 가면서 이게 멀어지면서 잡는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 방법은 저희들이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저 또한 해봐도 어, 그렇게 맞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 네. 근데 또 이 방법이 더 맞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괜찮습니다. 근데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냐면 오른발로 잡아서 오른발로 발바닥을 대각선으로 놓고 잡고 오른발의 중심으로 제자리 턴 해주면서 그 턴의 힘을 공에다가 쫙 전달을 시켜주는 거죠. 아시겠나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어땠나요? 지금도 조금은 제자리 턴이었어요. 그죠? 시작한 것보다 다시 지금은 조금은 더 들어간 턴이었어요. 그렇죠? 자, 지금은 지금은 조금 더 먼 턴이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제가 일부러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린 건데 조금은 이런 느낌으로 턴을 이용할 수 있다. 그게 바로 게임 때는 커트가 정확하게 코스를 잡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아시겠나요? 그래서 포인트는 잡고 오른쪽으로 공을 기다려주는 힘을 모아서 잡아주고 그 다음 전달. 여기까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린 것 중에서 지금 오른발에서 오른발로 끝난다라고 하면 조금은 이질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오른발에서 오른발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하는 분들도 충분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오른발로 처음에 공을 잡아주고 지탱하면서 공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동시에 떨어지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른발에서 오른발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른발에서 이렇게 좀 동시에 떨어진다 생각으로, 두 다리가 동시에 턴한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그래도 조금 그 박자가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힘을 실으려면 결국은 오른발에서 지탱된 이 힘을 공에다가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왼발은 어, 보조 역할이죠. 이 오른발의 힘을 오른발에서 빵 들어가주는 이 느낌이 진짜 공이 셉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힘들면 여기서 좀 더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이런 느낌으로 하시다가 잡아서 빵! 이런 느낌이죠. 이게 확실한 득점원이에요. 이렇게 돼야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자, 이게 되면 뭐가 있냐면 이 중심이, 이 몸 중심이 아마 쑥 들어오고 있다는 거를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어, 특히 공이 세지 않더라도 이 몸이 중심이 싹 들어오면서 구사가 되면 상대방이 움찔거리면서 굉장히 위협, 위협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땐 어떻게 사용이 되냐? 공을 잡아놓고 들어가면서 공을 실제로는 세게 안 치는 거예요. 잡아놓고 이 정도만 걸어도 중심이 훅 들어오기 때문에 상대방이 굉장히 위협적이죠. 그리고 턴이 되면서 힘은 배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심이 더 쑥 들어가면서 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렇다면 이 왼발이 들어가는 경우는 없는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분명히 있습니다. 공에 따라서 왼발이 들어가기도 해요. 특히나 내가 박자를 안 맞았을 때, 내가 공을 이런 식으로 해서 공을 잡았는데 박자가 안 맞아. 그래서 왼발이 들어가면서 하는데, 이거는 찬스볼일 때는 잘 하지 않아요. 아, 찬스볼일 때가 아니고 어, 어, 내가 완벽히 자세를 잡았을 때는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공을 완벽히 잡았을 때는 그냥 들어가면서 하고, 공이 완벽히 잡혀있지 않을 때는 왼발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공을 잡아줄 때는 있어요. 이렇게 할 때는 왼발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파워 드라이브라기보다는 이 소리와 위압감을 줘가지고 공을 세게 건다기보다는 그런 걸로 득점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왼발이 들어가는 경우 언제냐면 공이 굉장히 멀었을 때, 공이 굉장히 멀었을 때는 왼발이 앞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살짝 옆으로 들어가면서 오른발이 따라서 오죠. 이게 지금 됐나? 왼발이 따라 들어가면서 왼발이, 오른발이 따라서 오죠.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까지 갈 정도라면 이미 공의 위치 선정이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만약에 공이 너무 먼데 이거를 이렇게 되려면 굉장히 힘든 경우예요. 네, 많이, 많이 나오는 경우는 아닙니다. 아시겠죠? 오히려 오른발이나 내가 서비스 놓고 여기에서 잡을 수 있는 경우 이게 더 많을 겁니다.